안녕하세요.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. 두부 한 모는 가로로 먼저 자른 다음에 가로 육 등분, 세로 육 등분으로 해서 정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주겠습니다. 두부는 그릇에 담아주시고요. 계란 세 개는 먼저 풀어주고요. 대파 반대도 잘게 썰어주도록 할게요. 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계란을 스크램블 만들 거거든요. 계란과 대파를 넣어서 잘 저어주겠습니다. 스크램블 만든 계란은 잠시 덜어놓겠습니다. 이 팬에 다시 기름 두르고 두부를 볶아주겠습니다. 두부가 노릇노릇해지게 볶아주시고 두부도 잠시 덜어놓을게요. 다진 돼지고기 이백 그램 준비했고요. 프라이팬에 볶아주겠습니다. 다진 마늘과 후추 뿌려주고 간장 한 큰술, 굴소스 한 큰술 넣어서 잘 볶아주겠습니다. 어느 정도 볶아지면 물 백 밀리리터 넣어주고요. 전분 한 큰술과 물 두 큰술 넣어서 전분물을 만들어주고요. 이 전분물을 다진 돼지고기에 부어주시고 어느 정도 농도가 나오면 두부와 스크램블을 넣어서 잘 섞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럼 그릇에 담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밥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로도 딱 좋은 계란 두부볶음 완성했습니다. 대파향이 가득해서 느끼하지 않고 정말 맛있어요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